거북목이 악화가 돼가지고 신경질환까지 동반되게 되면 치료가 굉장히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형외과 전문의 백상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거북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북목이 생기는 가장 큰 원인은 현대인의 필수품이라고 할 수 있는 스마트폰 때문에 발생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람의 머리 무게는 대략 5kg 정도 되는데요. 이 스마트폰을 하고 있는 자세에 따라서 목이 받는 압력이 적게는 5kg에서 많게는 25kg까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요. 우리가 스마트폰을 보게 되는 경우에는 대부분 이렇게 스마트폰을 보게 됩니다. 스마트폰을 이렇게 보는 경우에는 이 머리의 5kg 무게가 목에 전달되는 반면에 고개를 60도가량 숙이고 스마트폰을 보는 경우에는 약 5배인 25kg의 무게가 목에 전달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러한 나쁜 자세로 목에 전달되는 경우에는 목에 있는 여러 가지 근육, 디스크, 관절 같은 데 과부하가 걸리면서 거북목의 변형이 생기는 경우가 흔하게 되겠습니다. 거북목이라고 하면 일반인들은 대개 목에 대한 증상만을 생각하게 되는데요. 이 목은 머리를 연결하면서 동시에 등과 어깨 그리고 허리까지도 연결되기 때문에 거북목에 의한 증상은 단순하게 목뿐만 아니라 첫 번째는 머리 쪽의 증상, 두 번째는 목의 증상, 세 번째는 목에서 팔로 내려가는 신경에 의한 압박 증상, 그리고 네 번째는 허리의 자세에 의한 증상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두통만 가지고도 거북목을 진단하시는 분도 계시고, 팔저림이 지속돼서 거북목을 진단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만성적인 날개뼈 안쪽의 담, 날개뼈 안쪽의 통증, 그리고 날개뼈 움직임 문제 또는 허리 통증의 만성적인 원인으로 거북목을 꼽기도 합니다. 제가 준비한 그림을 보시면은 모니터 작업을 하시는 분에게 좋은 자세가 설명되어 있고요. 일반적으로 모니터는 본인의 눈높이보다는 15도 정도 높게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목의 모양이 상방을 향할수록 목의 커브 자체가 거북목보다는 C자 모양을 이루기 때문에 약간 상방을 놓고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거북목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는 머리와 몸통을 연결하고 있는 목의 문제가 되기 때문에 목에 있는 여러 가지 신경들이 압박을 받는 경우에는 가슴 통증이라든지 소화불량, 두통, 불면증 같은 여러 가지 증상들도 나타날 수 있고요. 그리고 수면 시에 목의 위치에 따라서 통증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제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불면증이라든지 불안이라든지 여러 가지 다양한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이 디스크라고 하는 것이 꼭 거북목만으로만 생기는 것은 아니고 거북목은 디스크를 악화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인이 되겠습니다. 담배를 핀다고 무조건 암에 걸리는 건 아니죠. 하지만 담배를 피는 것과 담배를 피지 않는 것은 폐암의 발생률에서 큰 차이가 있다고 알려져 있는 상식입니다. 거북목도 마찬가지로 거북목이 있으면은 목 디스크가 대략 1.8배 정도 더 많이 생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거북목을 관리하지 못한다면 추후에 목 디스크가 생기는 위험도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거북목을 관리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거북목의 발생 원인은 자세에서 나오게 됩니다. 아무래도 거북목은 습관과 관련된 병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바른 자세를 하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매일 보는 컴퓨터, 매일 보는 스마트폰 자세를 항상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목과 자세에 좋은 스트레칭을 주기적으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적절한 시기에 병원을 방문하는 것입니다. 거북목에 의한 증상은 너무나도 다양하기 때문에 어떠한 증상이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경우에는 적절한 시점에 병원을 방문해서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거북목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목만 아픈 병이 아니다 보니까 적절한 치료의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려진 임계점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임계점. 액체가 기체로 바뀌고 액체가 고체로 바뀌는 그런 적절한 온도가 있는데 이 온도를 넘어서는 경우에는 이걸 되돌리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거북목이 악화가 돼가지고 신경질환까지 동반되게 되면 치료가 굉장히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적절하게 낫지 않는 경우에는 꼭 병원을 방문하셔가지고 적절한 치료 방법을 선택하시는 것이 결국에는 거북목을 치료하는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거북목은 목이 앞쪽으로 빠지기 때문에 생기는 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이제 추천드리는 것은 턱을 가볍게 당기는 스트레칭이 되겠습니다. 턱에 손가락 두 개를 대고서 가볍게 턱을 당기는 자세를 5초 정도 유지하시면 됩니다. 가끔 턱을 당기는 자세를 설명할 때 어떤 환자분들은 턱을 너무 많이 당기거나 또는 이 턱을 당긴 채로 너무 오랫동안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오히려 턱에 의해서 목의 모양이 변형이 오기 때문에 오히려 더 통증이 더 유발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볍게 5초 정도 턱을 눌러서 당겨주는 정도의 자세만 유지하셔도 충분합니다. 정확하게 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벽에다가 대고 시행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목은 머리를 연결하고 어깨를 연결하는 사이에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깨의 근육을 이용해서 목의 근육을 풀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팔을 양팔 간격으로 벌린 다음에 날개뼈가 모이도록 이렇게 모아주는 자세로 하시는 운동도 굉장히 좋은 스트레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날개뼈를 풀어주는 여러 가지 형태의 스트레칭, 이런 것들을 같이 병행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하겠습니다. 가끔 대기실을 보면 대기하는 환자분들이 안타깝게도 목에 되게 안 좋은 자세를 하고 계신 경우를 종종 발견하게 됩니다. 그 자세가 가장 안 좋은 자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하철이나 어떤 대기 시간에 우리가 다음과 같이 스마트폰을 보는 자세가 가장 안 좋은 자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을 보시면서 이렇게 스마트폰을 보는 자세가 거북목에는 가장 안 좋은 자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목이 구부러지는 것이 60도도 넘어갈 뿐만 아니라 허리까지 구부러지면서 허리 디스크와 목 디스크에 다 압력이 증가하기 때문에 허리뿐만 아니라 목 그리고 머리에 두통까지도 발생할 수 있는 거북목이 굉장히 악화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일타 쌍피로 안 좋은 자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스마트폰을 볼 때 아까와 같은 자세는 꼭 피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